조금 시끄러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, 그리고 저는 미니미니입니다. 처음에는 아, 끊겨가지고 다시 해서 박스를 먼저 뜯어놓고 다 해가지고 아, 제가 진짜 바보인가봐요. 일단 그릇부터 소개할게요. 네, 조금 많이 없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거는 주전자이고요. 그리고 아 진짜 덤도 있어요. 네, 정말 좋고. 아유, 죄송합니다. 이 컵이 되게 많이 왔어요. 근데 조금 작은 것 같아요, 여기는. 그리고 컵이 많이 왔고요. 그리고 이 접시도 많이 왔어요. 어, 초점이 많이 안 맞아. 맥주컵도 네, 이거 많이 왔고요. 이거 수저 나이프하고 있는데 포크도 있고, 잠시만요. 어? 어? 이거 세 개 많이 왔고요. 나이프, 포크, 숟가락. 그리고 이거 덤이고요. 토핑이에요. 그리고 이 야코점토 덤이에요. 너무 많이 왔어요, 또. 이거 두 개밖에 없어도 많이 해요. 그리고 토핑들이 있는데 잠시만요. 어? 시끄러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토핑 있는데 이런 토핑들이 있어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토핑들이 되게 많이 왔어요. 제가 시킨 게 아니고 어머니가 이런 거 좋아해서. 근데 만든 거는 이 토핑이고요. 네, 이거 토핑으로 써요, 저는. 네, 케이크 위에 얹고. 그리고 만든 것도 이거예요.
네, 그리고 이렇게 많이 왔는데 더 많이 있어요. 이거보다 한참 더 많이는 있는데 제가 또 끊길까봐 걱정이 돼서 네, 이건 소개하지 않고요. 토핑이 엄청 많이 왔거든요. 제가 만든 거 하고 합해서. 네, 그리고 토핑이 많이 와도 못 쓰게 해도 정말 죄송하고요. 제가 또 끊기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아! 아! 아. 전부 다 꺼, 가스레인지를. 가스레인지를 꺼. 근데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밖에 동생이 있어가지고 또 동생이 나갔다가 너무. 네, 이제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. 근데 미사사 토핑은 되게 진짜 토핑보다 몰랑몰랑한 것 같아요. 네. 네, 이렇게 이제 있고요. 없는 것 같네요. 죄송해요. 제가 또 레진이 다 써서 또 시켰는데, 네, 그리고 다음엔, 다음에는, 음, 제가 레진하고 그런 거 소개해드릴게요. 네, 그러면, 미니미니, 안녕. 미니미니입니다. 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안녕. 이거는 미사사후기입니다. 그럼 안녕.